안녕하세요. 연희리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디어스에서 어, 후기 이벤트를 한 달에 한 번씩 해서 어, 디저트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첨을 하는 날이에요. 그래서 지금 쭉 주문해 주시고 후기 남겨주셨던 분들의 음, 지금 이름을 적어서 넣고 있는데 어, 후기를 뭐 두 개 써주신 분들은 제가 두 장을 넣고 세 개를 써주신 분들은 또 세 개를 넣었어요. 그래서 당첨 확률은 점점 더 올라갈 수 있게. 그래서 지금 똑같은 이름들이 보이시는 분들은 다 여러 번 써주신 분들이어서 지금 같은 이름이 여러 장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어, 아이디어스 후기 써주신 분들을 쭉 성함을 적어서 넣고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올려주셨더라고요. 되게 감사하게. 그래서 지금 세 분을 뽑아서 음, 쿠폰을 보내드릴 거예요. 원하시는 쿠폰으로 제가 여쭤보고서 파리바게뜨 아니면 음, 투썸 아니면 하나가 스타벅스였나? 어, 그랬던 것 같아요. 그 세 장의 쿠폰 중에서 원하시는 쿠폰으로 제가 보내드릴 예정이에요. 그래서 지금 빠르게 적고 세 분을 뽑을 거예요. 저번 달보다 후기가 엄청 많아졌어요. 후기 이벤트 덕인지 아니면 사실 판매도 되게 많이 늘어나서 더 그런 것 같긴 한데 제가 빠르게 하고 오늘 또 이제 기다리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예쁘게 제작을 해서 보내드릴게요. 제가 공정하게 뽑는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실 지금 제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, 아이디어스 고객님들은 아마 많이 안 보실 것 같긴 해요. 지금 제, 음, 유튜브 구독자분들은 리본 영상 만드는 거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어서 그런데 그냥 같이 한번 봐주시고 어, 혹시 제가 리본을 어떻게 팔고 있는지 궁금하시는 분들, 또 리본을 판매를 하려고 계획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어, 판매나 뭐 포장이나 이런 것도 궁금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 또 이렇게 후기 이벤트도 한번 참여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그쵸?
저번 달에는 후기 이벤트 하면은 되게 당첨 확률이 굉장히 높았는데 오늘은 좀 많아졌어요. 그리고 여러 번 주문 주신 분들이 많으셔서 같은 이름도 지금 되게 많이 있어요. 어떤 분이 되실지 되게 궁금하죠? 저도 궁금한데 여, 저랑 같은 이름도 있어요. 연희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제가 이 영상은 편집 없이 아마 빠르게만 돌릴 수도 있어요. 빠르게만. 음, 왜냐면 조작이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편집 없이 할 거예요. 자, 여기서 제가 세 장을 고를게요. 자, 저는 눈을 가리고 세 장을 뽑을게요. 일단 한 장, 한 장 맞죠? 한 장, 그리고 두 장, 세 장. 근데 이거 펼치기 전에 혹시 지금, 음, 같은 이름이 여러 번 적힌 분들이 있어서 혹시 같은 분이 나오면, 음, 같은 분 나왔을 경우에는 한 번만 드리고 또 다른 분을 추첨하는 걸로 할게요. 그러면 지금 세 분, 어떤 분이 되셨는지 되게 궁금한, 저도 되게 궁금한데 첫 번째 분은 따다다딴딴 손인혜님 축하드려요. 손인혜님도 여러 장이 있어서 아마 더 당첨 확률이 더 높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분은 장지혜님 축하드려요. 어, 이분 저 리본 되게 많이 사셨던 분인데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한 분은, 마지막 한 분은 누굴까요? 아, 김태민님이시네요. 네. 아, 전 조작이 없었어요. 근데 사실 이분 저 아는 분이시긴 한데 저는 공정하게 하게 하려고 했는데 운이 좋으신 거예요. 저는 뭐 아는 분이어서 해드린 건 절대 아니고, 어, 축하드립니다. 제가 따로 연락을 드릴게요.